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12월 22일 절기상 오늘은 동짓날이 되었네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시다. 전도서 8장 9절로 17절인데 제가 네 구절을 봉독합니다. 11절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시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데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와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로다. 마지막 구절 17절 봉독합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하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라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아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전도자가 바라보는 시선으로 세상 바라보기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전도서의 흐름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숲속에 들어가서 자칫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처럼 전도서를 전체적인 마치 숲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으로 보면서 그 내용을 들어가지 않으면 자칫 숲속에서 미로를 헤매는 것처럼 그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전도서의 지금 흐름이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이 전도자, 지혜자가 인생의 참 의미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을 찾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관점에서 지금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하나하나 여러 가지 면에서 조망하면서 자기 지금 생각을 지금 이렇게 성령의 감동 가운데 쓰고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이런 관점에서 이 말씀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앞선 말씀에서는요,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사물의 이치를 깨닫고 백성들을 잘 다스리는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그의 명령을 잘 따르고 순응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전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요, 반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왕답지 않은 사람이 등장해서 사람들을 위해 군림함으로써 그가 사람을 해롭게 다스리는 일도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오늘 8장 9절에서 바로 그 점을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일도 있도다. 자, 그러나 이제 이어지는 말씀은요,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면요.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여 자기의 권력을 휘두르면서 그렇게 해보았자 그도 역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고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존재가 되니 어찌 허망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세상 부귀 영화 권력 권세의 무상함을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자, <clears throat> 여기서 전도자가 한 가지 문제를 제기합니다. 왜 사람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는데 담대했는가? 지금 우리가 한 사람들의 군림에서 자기 권세를 휘두르며 악을 자행한 한 사람을 좀 상징적인 인물로 좀 등장시켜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왜 세상의 사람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기에 담대한가? 왜 그럴까? 자, 그것에 대해서 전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11절에 보면요. 악에 대한 징벌, 악에 대한 심판이 즉각 즉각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세상에는 이러한 일들이 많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정말 권성징악이라고 이렇게 참 인간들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를 바라지만 그런 것들이 그렇게 우리 생각처럼 즉각 즉각 <laughs> 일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이 죄를 짓기에 이렇게 담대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지라도 12절에서는 뭐라 했습니까? 죄인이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 장수하는 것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정령 정령 잘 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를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12절에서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죠. 13절에서도 다시 한번 이 말을 반복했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이 지나갈 것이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라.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제가 문맥을 따라 지금 말씀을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끝날 수도 있는 <clears throat> 본문이에요. 그런데 14절에서 이 책의 저자가 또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laughs> 이런 얘기를 또 말해요. 14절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세상은 참 이상하다. 참 악인들이 행하는 그런 그 일들에 따라서 엉뚱하게도 의인이 심판을 받는 일이, 벌을 받는 일들이 생기는가 하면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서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란 말이죠. 참 이상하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악인에게는 악인에 해당한 징벌이 따라야 되고 의인에게는 의인에 해당한 그러한 상이 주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뒤바꿔서 일어나는 일도 세상에 많다는 것이죠. <laughs> 참 이상해요. 그렇죠? 저도 이 사회에 나와서 처음 제가 군에 가서 처음 그런 일을 봤는데요. 정말 군대 생활을 너무 괴롭히는 사람들 때문에 견디지 못해서 죽는 사람들을 사슬로 끈 사람들 두 명이나 봤어요. 근데 그들의 죽음이 다 헛되게 그렇게 위에 말하자면 <clears throat> 상사들이 자기들에게 어떤 해가 올까봐 그냥 다 그러한 사실조사를 하지 않고 그렇게 그냥 덮어버리고 무가치한 죽음으로 그렇게 끝내는 게 있더라고요. 그런가 하면 <laughs> 어떤 사람은 군인을 보니까 아주 나쁜 짓을 했어. 외출 나가가지고 그냥 술을 마시고 막 행패를 부리다가 헌병들에게 잡혀서 헌병차에 실려 가는 중에 얼마나 이 포화가 담대한 사람인지요. 자기를 끌어가는 헌병 두 명을 양쪽으로 막 치고서 지가 그 헌병차에 뛰어내렸는데 뇌진탕으로 죽었어요. 그런데 얼마큼 뒤에 들려온 소식을 들으니까 이 사람이 국군묘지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내가 그때 그 말을 듣고, 야, 세상은 이렇게 불공평하고 불의한 일들이 오히려 의로 포장이 되고 악인이 의인으로 그렇게 되는 일도 있는 거구나. 근데 참 부조리한 세상을 느꼈어요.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의 아버지가 군납업자더라고요. 돈이 많은 군납업자가 돼서 어떻게 돈으로 어떻게 막 그 위에 관련자들을 매수했는지 자기 아들의 죽음을 그렇게 의롭게 포장해서 국군묘지에 딱 들어가게 만들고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보상을 받는 것이죠. 세상에는 이런 일도 있더라 그 말이에요. 제가 지금 오늘 말씀 특별히 14절에 보니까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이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으니 도대체 이런 세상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이 말이죠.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는 전도자의 지금 눈으로 우리가 같이 따라가 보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해서 전도자는 말합니다.
왜 세상에 이런 일이 생기는가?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다 읽지 못했습니다만 16절에 보게 되면 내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이런 부조한 일들에 대해서 내가 깊이 고민하며 밤잠을 자지 않으면서까지 내가 생각해 보았다 <laughs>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의 결론이, 이 전도자의 결론이 어떻게 나오는가? 오늘의 말씀 17절 마지막 구절에 나오지요. 뭐라 했습니까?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에서 행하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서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알아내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무슨 말이에요? 우리 상식과 우리의 그 <clears throat> 보편적인 그 견해로서 악은 심판을 받고 의는 상을 받는 그런 권선징악이 시행되어야 되는데 이런 것이 안 되니까 오히려 악을 행하고서도 상을 받는 일이 생기고 의로운 자가 오히려 고통을 받고 오히려 벌을 받는 그런 일도 생기더라 이 말이에요. 자, 이 점에 대해서 이 부조리한 세상에 대해서 이 책의 저자인 전도자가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내리는 결론은 뭐냐? 야, 세상의 모든 만사 나의 제한된 생각으로 다 이해가 안 가는구나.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어요. 뭡니까? 이 전도자는 이 모든 자기 상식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에 대해서도 이 세상의 모든 사람과 모든 만사를 의롭게 판단하시고 다 보시고 아시며 여기 대해서 반드시 결과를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오늘의 말씀에 우리가 그것들을 내려놓아야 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덧붙이고 있어요. 15절에서 뭐랬는가 하면 너의 제한된 생각으로 다 이해되지 않는 세상에 이러한 부조리한 일들을 보게 될지라도 네가 이런 것 때문에 우울해지거나 우울증에 걸려서 인생을 무겁고 힘들게 살지 말고 먹고 마시며 낙을 누릴 수 있는 너의 평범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평범한 삶 가운데서나마 너희가 희락을 추구하며 살아라. 그렇게 지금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말씀 적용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욥기에 나왔던 주제가 다시 한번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욥기를 읽어보면요, 겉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난 주제는 고난에 대한 문제예요. 욥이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왜 의롭게 사는 자에게 이런 고통이 오는가에 대해서 이제 욥과 세 친구들이 번갈아 가면서 대화를 나눈 내용이 욥기의 내용이죠. 자, 여러분, 욥기의 주제가 표면에 드러난 이 고난이 주제라기보다는 더 깊은 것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은 이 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권선징악의 잣대를 들이대고 생각해봐도 이해되지 않는, 풀리지 않는 이 세상 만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가장 지혜로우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께 이런 문제를 맡겨야 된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에 이것을 맡기라고 하는 것인데요. 결국 전도서 저자도 다 이해될 수 없다는 것으로 결론을 내리면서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될 것으로 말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전도서의 결론을 전도서 12장에서 알고 있어요. 그게 결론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전도서 12장 13절 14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따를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하고 이렇게 분명히 말한 다음에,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즉각 즉각 심판이 시행되지 않고 오히려 거꾸로 되는 일들이 보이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뭐라 했습니까? 거기 보면 14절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모든 행위와 심지어는 모든 감추어진 은밀한 일들까지도 다 심판하시게 되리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결론으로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오늘 말씀 결론 우리가 같이 따라가야 됩니다. 뭐냐? 세상 만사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지 못하고 불의가 의를 누르며 악이 선을 이루며 불공평하고 불공정한 세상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이 속에서 이런 것들을 지금 일시적이나마 묵인하고 지금 지켜보고 있는 하나님의 더 깊은 뜻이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적인 손에 모든 문제를 맡기고 나의 제한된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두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며 나의 짧은 인생의 날들 가운데 먹고 마시며 낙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바라보고 나가야 된다는 것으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